연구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6년 1월 15일 목요일 오후 시간입니다. 농민 겨울 동안거가 이제 보름 정도를 남기고 있어요. 이제 막바지에 들어서 있습니다. 동안거 기간에 연구원 여러분이 갖고 계신 여러 가지 모순을 잘 정리하고 계신지요? <laughs> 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차분히 정리를 잘 하시어서 좋은 날을 맞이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농민의 겨울 공부요. 이러한 것들이 사회의 건강을 만든다. 그리고 겨울은 농민의 본질이 드러나는 시간이다. 네, 조금 어렵지만 이러한 문구를 갖고 연구원 여러분한테 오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연구원 여러분은 농사가 언제 시작된다고 생각하시는지요? 네, 많은 분들이 봄이라고 말씀을 해요. 해토가 되어가지고 논과 밭을 경운할 때요. 예, 갈 때죠. 그때를 얘기하고요. 또 씨를 뿌리는 순간이라고 말씀들을 하시죠. 그러나 농사는 이미 겨울에 이미 다 끝나 있거나 이미 실패해 있는 것입니다. 겨울은 밭이 멈춘 시간이 아니라 자연이 말없이 가르치는 시간입니다. 소리가 사라지고 움직임이 느려지고 눈에 보이는 성장이 멈출수록 보이지 않는 질서는 더 분명해집니다. 농민은 이때 무엇을 해야 하는 사람일까요? 겨울에 농민이 해야 할 첫 번째 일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함부로 하지 않는 것입니다. 건부를 모으고 부산물을 정리하고 유기물을 쌓아 올리고 그럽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떠한 물질을 사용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기다리냐, 이런 것이죠. 발효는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닙니다. 사람은 그저 조건만 만들고 물러나야 합니다. 온도가 오르고요. 냄새가 사라집니다. 어느 순간부터 아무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죠. 이때 대부분의 사람은 불안해집니다. 이거 제대로 되는 걸까? 뭔가 더 넣어야 하지 않는가? 네, 그러나 이 순간이 바로 자연이 농민을, 연구원 여러분을 자연에서 가르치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개입하지 않는 용기. 두 번째, 기다릴 수 있는 내공, 이런 것들이죠. 이것이 없는 농민은 봄에 반드시 비료와 농약을 찾게 됩니다. 봄이 오면 사람들은 아주 바빠지죠. 어떠한 물질이 올해 좋을까? 네, 농민분들이요. 어떤 비료가 효과가 빠르고 좋은가? 어떤 농약이 강한가? 어떤 약이 올해 새로 나왔는가? 이 질문의 뿌리는 아주 단순합니다. 병이 날 것을 농민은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회는 동시에 다른 질문을 던지고 있죠. 왜 이 농산물은 오래 가는가? 왜 이 농산물은 썩지 않는가? 그리고 이 농산물은 왜 썩는가? 이것은 마르고 있는데 왜 먹으면 몸이 조용해지는가? 네, 이러한 단순한 맛의 문제가 아니죠. 몸이 반응하는 방식의 문제입니다. 사회는 더 이상 많이 생산된 농산물이 아니라 개입이 적었던 농산물을 원하고 있습니다. 연구원 여러분, 농사의 시작은 씨앗이 아닙니다. 농사의 시작은 버려진 것들을 어떻게 대하느냐이죠. 건불은 쓰레기가 아니죠. 건불은 다 쓰고 남은 생명의 기록들입니다. 생명의 기록이요. 이 기록을 태우면 농사는 단절되고 이 기록을 발효하면 농사는 순환이 됩니다. 발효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독을 제거하는 과정이고요. 두 번째는 질서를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세 번째로는 에너지를 안정시키는 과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연 스스로의 그 고온 발열에서 병원균은 사라지죠. 유익균이 살아남습니다. 이 과정은 토양만 정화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과정 뒤에요. 이 퇴비가 말입니다. 토양만 정화하는 것이 아니라 농민의 욕심을 먼저 정화합니다.
병과 해충은 자연의 실수일까요? 아닙니다. 환경의 불균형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토양이 불안정하면 작물은 외부 공격에 아주 취약해집니다. 그러나 정화된 발효 유기물이 들어간 토양은 다르죠. 미생물 간의 경쟁이 균형을 이루고요. 병원성 균은 설 자리를 잃고 작물은 스스로 방어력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병이 붙지 않고 해충이 머물지를 않습니다. 이것은 운이 아니라 질서의 결과이지요. 자연의 질서요. 정화된 농산물은 단순한 영양 덩어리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토양의 정보, 발효의 기록, 균형의 기억이 담겨 있습니다. 이 먹거리가 사람의 장으로 들어가면 유익균이 자리를 잡고 면역 반응이 과하지 않게 조절되고요. 몸은 싸우지 않아도 되는 상태가 됩니다. 즉, 농약을 안 쓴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개입을 최소화한 정보가 중요한 것이죠. 사람의 몸은 그 정보를 그대로 읽어냅니다. 이러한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농민은 어느 정도의 수준을 가져야 하는가? 네, 좀 어려운 질문이지만요. 농민은 땅만 상대하는, 흙만 만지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농민은 사회의 면역을 조율하는 사람입니다. 사회의 면역, 네, 물질과 비물질 전체를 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조급하지 않은 마음, 결과보다 과정을 믿는 태도, 자연의 속도를 존중하는 감각. 예, 이러한 것들이 쌓여 농민의 질량이 되지요. 질량이 있는 농민은 말을 하지 않아도 밭이, 농작물이, 네, 설명하지요. 이러한 질량이 사회를 안정시키고 사람의 몸을 조용하게 만드는 것이죠. 즉, 어떠한 영양제나 어떠한 약이 필요치 않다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예, 연구원 여러분, 농사는 자연을 바꾸는 일이 아닙니다. 농사는 사람이 자연으로 돌아가기 위한 가장 느리고 가장 정확한 공부입니다.
내가 조급해질수록 땅은 더 많은 약을, 영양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겨울에 건불 발효를 하며 유기물을 손에 든 농민은 사회에 이미 좋은 일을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